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으셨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신년 첫 주일 예배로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라고 하는 제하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해인 수녀님의 새해에는 이런 사람이 되게 하소서라고 하는 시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평범하지만 가슴엔 별을 지닌 따뜻함으로 어려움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신뢰와 용기로서 나아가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정월의 보름달만큼만 환하고 둥근 마음 나날이 새로 지어 먹으며 밝고 맑게 살아가는 희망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너무 튀지 않는 빛깔로 누구에게나 친구로 다가서는 이웃, 그러면서도 말보다는 행동이 뜨거운 진실로 앞서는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오랜 기다림과 아픔의 열매인 마음의 평화를 소중히 여기며 화해와 용서를 먼저 실천하는 평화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날이 그날 같은 평범한 일상에서도 새롭게 이어지는 고마움이 기도가 되고 작은 것에서도 의미를 찾아 지루함을 모르는 기쁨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시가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해인 수녀님의 시구 가운데에서 마지막 구절, 이 구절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날이 그날 같은 평범한 일상에서도 새롭게 이어지는 고마움이 기도가 되고 작은 것에서도 의미를 찾아 지루함을 모르는 기쁨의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기도가 특별히 제 마음속에 많이 와닿는 것 같습니다. 참으로 다사다난했던 2021년 한 해가 지나가고 임인년 새해 2022년을 맞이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저마다의 간절한 소원과 바람이 있을 것입니다. 그 모든 소원과 바람이 이 한 해가 다 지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열매 맺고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시인의 고백처럼 이 한 해에는 우리 자신이 기도의 사람, 희망의 사람, 사랑의 사람, 평화의 사람, 그리고 기쁨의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하지만 말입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고 우리 모두가 인정하고 있는 대로 우리의 인생이 우리가 간절히 소원하고 생각한 대로 그렇게 사라지지 않는 것 또한 부인할 수 없는 엄연한 현실입니다. 여러분, 겉으로 보기에는 사람이 참 강한 것 같고 무슨 일이든지 척척 해 나갈 만한 능력도 가지고 있고 어떤 문제 앞에서도 두려워하거나 당황하지 않는 담대함과 침착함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보여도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사소한 문제로 인해 걷잡을 수 없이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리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자기 혼자만의 힘으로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고 누군가의 도움을 반드시 필요로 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시편 121편을 지은 시인은 1절에 다음과 같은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고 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인생은 누군가의 도움을 반드시 필요로 하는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시편 121편을 지은 시인의 이름도 알 수 없고 얼굴도 본 적이 없으며 그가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 속에 놓여 있는지 전혀 알 바 없지만, 여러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지금 그에게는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는 시의 초반부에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고 자기 자신에게 질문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갑자기 이 시인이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의 성경책을 보시면 시편 121편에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 타이틀이 붙여져 있는 것을 보시게 됩니다. 여러분, 성지 순례를 다녀오신 분들은 이미 눈으로 확인해 보셨겠지만 예루살렘 성과 성전은 낮은 평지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해발 780m 높이의 고지에 건축되어 있기 때문에 성전에 올라갈 때에나 성전이 있는 정상에 도착해서 주위를 둘러보면 예루살렘 성과 성전 주위에 병풍처럼 둘러싸인 크고 작은 높은 언덕들과 산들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시인은 자신의 눈앞에 병풍처럼 펼쳐져 있는 그 수많은 언덕들과 산들을 바라보는 순간 자신의 지나온 삶의 여정을 돌아보게 되었고, 그동안 그가 오르고 넘어야 했던 크고 많은 언덕들과 산들이 주마등처럼 떠올랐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1절 말씀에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라고 할 때 우리말 개역 성경에는 산이라고 하면서 단수형을 사용하고 있지만 영어 성경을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히브리어 성경 원문에 보면 단수형 산이 아니라 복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Mountains, mountains라고 되어 있고 어떤 성경에는 hills라고 하면서 산들, 언덕들이라고 복수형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의 지나온 인생을 돌아보아도 우리 인생을 가로막았던 산과 언덕은 단 하나의 산과 언덕이 아니라 여러 가지 종류들의 산들과 언덕들이었습니다. 여러분, 1절과 2절 사이에 어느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지 알 수는 없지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고 하는 자신이 자기 자신에게 던진 질문에 대해서 시인은 2절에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그는 대답합니다. 시인은 지난날 아마 자신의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자신에게 도움을 주었던, 자신에게 도움이 되었던 여러 가지를 먼저 떠올렸을 것입니다. 나를 위해 기도해주고 나를 끝까지 지켜보며 바라보아 주었던 남편과 아내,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것 같은 사랑스럽고 든든한 자녀들, 평소에 자신을 위해 진심 어린 조언과 격려의 말씀을 아끼지 않았던 고맙고 소중했던 분들의 얼굴들, 아니면 자신의 노후와 미래를 위해 미리미리 준비해 두었던 연금과 건강보험, 어쩌면 은행 통장 등등이 먼저 떠올랐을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하지만 시인은 자신을 향한 진정한 도움은 언제나 자신이 방금 열거했던 것들이 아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부터 왔음을 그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천지라는 것은 하늘과 땅을 의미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히브리인들의 사고 속에는 서로 상반된 단어를 함께 사용하면서 그 속에 있는 모든 것을 의미하곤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천지, 하늘과 땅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히브리인들의 관점에서 볼 때 천지는 하늘과 땅뿐만 아니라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모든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라고 하는 말은 하늘과 땅, 그리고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돌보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성경책의 8절의 말씀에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출입이라는 것은 한자어 그대로 나가고 들어오는 것을 말하는데, 여러분, 히브리인들의 생각으로 볼 때 출입이라는 것은 나가고 들어가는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침에 집을 나서는 순간부터 저녁에 또는 늦은 밤에 집으로 들어오는 순간까지 그 사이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다 포함해서 이야기할 때 출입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키신다라고 하는 것은 너가 계획하고 있는 모든 일들, 너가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 그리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경험하게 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의미가 너의 출입을 지키신다라고 하는 표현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이제 우리는 벅찬 가슴과 부푼 기대감을 가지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 한 번도 항해해 보지 않은 낯선 2022년의 바다를 항해하게 되었습니다. 분명 이 항해길에는 우리가 미처 예상치 못했던 수많은 일들과 사건들이 우리를 가로막을 것이고 우리를 낙심케 할 것이며 우리를 두려움과 불안함에 휩싸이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만 돌아가라고, 그건 아니었노라고, 포기하라고, 되돌아가라고 유혹하고 도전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중도 하차하지 않고 소망의 항구까지 도착할 수 있는 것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가정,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켜주시고 도와주실 것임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미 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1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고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은 또한 사람은 질문을 하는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누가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질문을 우리의 내면 깊숙한 곳에 품고 살아가는 존재임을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누구나 하는 이 질문 앞에서 사람들은 두 종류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은 사람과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한 사람으로 나뉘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시편 121편을 지은 시인은 2절에 다음과 같이 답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바로 시인은 질문에 대한 답을 찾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답을 찾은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그리고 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삶이 겉으로는 비슷해 보여도 결단코 동일한 삶이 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답을 찾았다고 해서 해발 780m의 높이가 해발 100m로 낮아지는 것도 아니고, 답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시인의 눈앞에 병풍처럼 펼쳐져 있는 산들과 언덕들이 사라지거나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라고 하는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은 사람, 그 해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은 해발 780m의 높이와 험산 준령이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존재하더라도 그것이 더 이상 자신에게 문제가 되지 않는 담대함과 용기, 영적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답을 가진 사람, 답을 찾은 사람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담대할 수 있고 용기를 가지고 끝까지 자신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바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이 나의 출입을 지키시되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는 믿음이 그 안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COVID-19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의 심각한 확산으로 인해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도 확진자가 발생함에 따라 12월 31일 송구영신 예배를 하루 앞둔 전날 모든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전환해야만 했습니다. 신년 첫 주일 예배, 신년 특별 저녁 기도회, 수요 예배뿐만 아니라 모든 예배들이, 모든 모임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야만 하는 상황이 되었지요. 그리고 1월 중순부터는 우리 어르신들과 환우들 그리고 새가족을 중심으로 봄 대심방을 계획하고 있었는데 그 모든 것들도 불투명한 상황이 되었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이 일련의 일들로 인해 여러분, 사실 제 마음이 이 연말에 참 무거웠던 것이 사실입니다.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토요일 아침에 교회에 와서 이 본당에서 기도를 하는데 참 마음이 답답했고 안타까웠고 참 많이 무거웠던 것이 사실입니다. 기도하면서 시편 121편의 말씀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정말 반복해서 많이 읽었는데 읽을 때마다 제 마음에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평안과 위로를 경험하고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기도를 마치고 집으로 혼자 운전하면서 돌아가는데 여러분, 유튜브를 통해서 찬양 한 곡이 흘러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 찬양을 들으면서 정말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께 위로받으면서 그렇게 했는데 그 찬양을 여러분과 함께 같이 한번 부르고 말씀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나의 인생 길에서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 나를 밀어. 우리 2절은 이렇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면 다가와 손. 우리 3절은 이런 가사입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로 뒤돌아보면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고 나를 재촉. 일어나 걸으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 일어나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걸어라 내 너. 우리 다시 한번 후렴구만 하겠습니다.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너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일어나 걸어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일어나 걸어라 내 너를 도우리. 이 후렴 가사를 여러 수십 번도 더 반복하며 부르며 저의 영성이 또 이렇게 잠시 우울했던 저의 마음이 회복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의 도우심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습니까? 우리 말씀 좀 더 살펴보도록 하지요. 우리 3절에서 6절까지 말씀인데요. 여러분 성경책 가지고 계신 분들 한번 저와 함께 교독했으면 좋겠습니다. 3절, 4절, 5절, 6절 저와 함께 보시는 겁니다. 3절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은 우리를 지키심으로 나타나게 되는데, 여러분, 지킨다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울타리를 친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기원하였습니다. 아주 소중하고 귀한 것들이 악한 자들에 의해서, 나쁜 이들에 의해서 빼앗기거나 손상당하지 않도록 울타리를 쳐서 보호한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지킨다라고 하는 단어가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3절에 우리의 발이 실족하지 않도록 지키신다라고 말씀했는데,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잘못 헛디디거나 넘어지지 않도록, 비틀거리거나 쓰러지지 않도록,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우리의 걸음을 꼭 붙들어 주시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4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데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지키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엄마가 아기에게 잠시도 눈길을 떼지 않고 돌봄의 손길을 거두지 않는 것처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돌보심은 언제나 완전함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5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는데 내 오른쪽에서 내 그늘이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편에 서셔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의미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패와 피난처가 되어 주신다면 어느 누가 감히 나를 건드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러분 6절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의 도우심은 낮의 해와 밤의 달의 상함과 해함으로부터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하나님의 도우심은 낮이나 밤이나, 낮이든지 밤이든지 어떤 상황이나 어떤 조건에 제약을 받지 않으시고 우리를 한결같이 분명하게 지켜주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은 광야 40년 동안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았던 그때의 장면이 여러분 연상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서 시편 121편은 다음과 같은 시인의 고백으로 결론이 지어집니다. 7절 8절은 여러분의 성경책을 보시면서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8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시편 121편을 지은 시인은 자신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과 걸어온 길 위에서 선명하게 나타난 그 하나님의 도우심과 지켜주심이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지금부터 영원까지 변함없이 계속될 것임을 확신하는 믿음의 고백으로 마무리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까지만 이런 돌보심과 보호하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지금부터 앞으로도 2021년까지가 아니라 2022년, 아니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돌보심과 지켜주심은 계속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지난날 우리의 발이 실족하지 않도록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의 발이 실족하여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실 것입니다. 지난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돌보아 주신 하나님께서 2022년 이 한 해 동안에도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도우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지난날 우리의 오른쪽에서 우리의 그늘이 되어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우리의 오른쪽에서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방패와 피난처가 되어주실 것이며, 지난날 낮의 해와 밤의 달이 우리를 상하거나 해치지 못하도록 막아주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지금부터 영원까지 낮이나 밤이나 낮이든지 밤이든지 상관없이 우리의 모든 출입을 지켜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2022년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년 첫 주일 예배의 결론의 말씀으로 저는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을 꼭 하나 같이 읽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책 시편 146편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시편 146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저와 함께 읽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46편 1절에서 5절까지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여러분과 저에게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 또 우리의 결단의 말씀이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2022년 우리 교회와 우리의 가정 그리고 여러분 개개인의 삶에 어떤 일이 있을지 아무도 알 수 없고 어느 누구도 예측할 수 없지만 우리는 분명한 답을 가지고 이 답을 붙잡고 이 한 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의 도움으로 삼으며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과 함께 달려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마지막 구호 한번 외치고 우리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송구영신 예배 때도 함께 했는데 제가 2021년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2022년 하나님이 하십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God is good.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하는 겁니다. 2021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2022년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All the time God is good.
God is good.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